네 명이야, 네 명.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 집에서 홈파티를 할 거예요. 자, 보이시죠?
이때 나오진 않을 것 같아.
마음잉.
근데 줄이. 근데 줄이.
짜잔.
이쁘다.
예린이가
오!
귀한 손님 오셨음?
<laughs> 어, 맞잖아.
아, 그치.
드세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네.
물 먹고 싶다.
물.
잘 먹겠습니다.
야, 누가, 야.
아! 여기서 이제 또 지솔이한테 건배까지 받아줘야지.
찍고 있는 거야?
응.
큰 거 아니야?
저 누구 거야? 미안해.
몰라. 일단 내 거 하나 있을 거거든.
내 건가? 어. 원더풀. 드세요.
냉.
개 무섭다, 말 한마디 하기.
눈치 주기.
아. 다 드셨어요?
털고 가.
음.
맛있어?
음.
응.
허니콤보.
이제 아무도 웃지도 않아.
엽떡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나도 진짜 먹고 싶었어. 나도 진짜 먹고 싶었어. 이거 어디 놔둬야 돼, 하시. 와, 왜 이렇게 맛있냐? 미친놈. 착한 맛이.
순간 뭔 소린가 했다.
미안, 조용히 먹게. 근데 보통 둘둘 이렇게 안 지 않나?
이 쓰레기였네.
너 뭐, 일단.
그러니까.
왜?
목에 걸렸다.
아.
와, 이거 정말 맛없다.
혹시 누구 노래야?
아.
누구 노래냐고?
아 진짜 아예 범인은
그럼 우리 김아미만 또 먼저 맞춰보자.
아, 맞네. 김예린이야.
우리 아까 했잖아. 이 무지링이야. <laughs>
뭐야 얘? 크기를 보아하니 나 뭔가 박지솔.
뭔가 책 같아서.
어, 나도. <laughs> 나도 뭔가 다이어리 아닌 책 같아서.
아니다.
이거 뭐 어째야 돼?
난가? <laughs> 아, 만져봐도 돼?
어, 먼저 봐도 돼.
일단 딱딱하거든?
근데 이거 맥빵책인데?
그러니까 안돼 이렇게
이거는 뭐야?
책 맞는 것 같아.
뭔가 다.
아니야 이거 정우야. 나 정우야 이거. 그립톡 들어있어. <laughs> 일단 난 정우.
일단 그 다음이
일단 권정우.
근데 이거 지금
그래서 이게 난 거 같다. 응. 뭔가 난 거 같다.
느낌.
어. 네가 만져봤을 거 아니야. 아니가 안 만져봤나?
야, 이거 호치케스가 이래 있는데 얘 어째 만들려나 이거. 야, 호치케스를 세 개를 이래
호치케스.
내가 아까 말했던 호치케스를 이렇게.
찍어놨더라. 안 열림. 내가 말했잖아. 원래
근데
와.
보고 싶었는데.
어차피 니는 아니면 만져볼래? 눈 감고. 눈 다 감아봐.
잠깐만.
딱 감아라. 다 보고 있는다 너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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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눈 뜨면 바로 싸다고 막. <laughs> 잠시만.
누구 먼저?
아 잠시만. 아. 응. 꾸기지 말아줘.
이게 뭐야?
10초 남았어. 10, 9, 8, 7.
아, 뭔지 모르겠다. 야, 너희 만져봐.
자.
내 건 누구?
네. 모르겠다. 저렇게 야 아예 만져보기라도 하면 안 돼? 너무
못하겠어.
눈 감아.
아, 어, 맞다.
좀 더, 좀 더.
어? 야, 혹시 여기 지갑 있나?
어이구야! 야.
아, 얘 편지다.
뭐야?
여기 너무 귀엽다. 어떡해.
아니, 기다려, 기다려.
미쳤나봐.
와! 잠깐만.
이거야?
응.
이거 뭘까, 정말?
어, 그거. 얘는 무게 뭔가 김예린?
맞나 봐.
맞다.
배가 대답한다. 그래, 그럼 이거는 김예린, 김예린으로.
김예린. 뭐?
이거 예린이로 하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
안녕, 예린아.
안녕.
안녕. 기다려봐.
예린아 좀 귀여워졌네.
예린아 머리카락 탈모.
근데 좀 씻고 살자.
아, 난 너무 진짜 같다.
<laughs> 나와. 아, 나와? 자,
하나, 둘, 셋 하면 죽이다.
하나, 둘, 셋.
야! 와, 뭐야? 와, 뭐야?
야, 그럼 우리 맞춘 거네? 다?
와, 그니까!
대박. 야, 그러면 하나씩 열어보자.
와, 대박.
그래?
자, 지금부터 마니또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야, 앉은 거 개소름이야.
내 머리, 야.
이거 뭐야?
뭐야? 너무 좀 거치대.
이쁘게 뜯어보세요.
아,
제가 담아드릴게요. 네. 이 선물은 이 친구가.
오!
오.
야, 방학 때 딱 필요한 건데?
그니까.
오.
딱 침대고도 먹는.
지금 딱 필요한 거임. 집에 하루 종일 있으면.
큰일 났다. 침대에 더 붙어있게 생겼다. 예린아, 고마워. 잘 쓸게, 예린아. 고마워.
예린아 대답 좀 해주라.
네.
알겠어.
너희들이 수준 똑같다.
칭찬인데요? 예쁘게 뜯어보겠습니다.
네.
야!
우와. 토끼다.
존나 어울린다.
토끼.
빠지네.
책이다.
와.
우와.
우와.
이렇게 예쁜 책이 있어?
야.
애쓰지 않고. 오!
오, 귀여워.
와, 귀엽다.
야, 색깔 맞아.
오. 우와.
감사합니다.
책 한번 열어봐 주세요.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을 잃지 않기 위하여.
열어주세요.
오. 자, 그다음. 와, 좀 떨리네.
뜨든 뜬 뜨든 뜬 뜨든. 와, 뭐야? 얘 뭐야? 야, 잠깐만. 아니야, 알아. 손난로 아니야?
맞음.
와, 야, 씨.
귀여워.
진짜.
잘 뜯는다.
그니까. 하나도 안 느낌.
걸리네.
야!
귀여워.
우와! 와! 이쁘게 쓰세요.
어, 예린이 어디 갔어?
예린아!
예린아!
아니, 잔다.
예린아, 벌써 자러 간 거니?
이미 자나?
뭐 없다니까.
도대체 뭐였을까?
두둥 두둥.
에어.
아!
와, 이 생각을 왜 못했지?
우와.
우와!
아니, 난 니네.
이걸 거라. 귀여워.
우와.
뭔가 김예린 닮았다, 야.
아.
맞지?
눈 큰 게, 야.
오. 예린이가 있네?
예린?
예린이가 두 명이나 있네? 어머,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야?
예린이가 둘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예린이가 쌍둥이였나?
예린아, 여기 편지도 있어.
와, 근데 또 소름.
야, 근데 이러니까 약간 정렬 심장.
아.
예린아 먼저 가면 어떡해.
내가 건강했는데.
아이고야. 이거 왜 이러나?
이제 니까 찍어줄게.
열어볼게요.
우와.
우와, 이건 뭐예요?
우와.
내가 뭘 본 거지?
오, 대박. 야.
자, 하나씩 열어볼게요.
근데 있잖아, 들어. 그러고 얘 은서 집 가서 우리 세 명이서 얘기하고 있었거든. 근데 정은서가 계속 내한테 우와. 토모가
박수! 박수! 마니또 아닌 친구들에게 편지를 쓴 지연이.
자, 편지 진정씨 읽겠습니다. 권정우 씨.
감사합니다.
자, 김하민 씨.
감사합니다.
오늘 옷이랑 또 깔맞춤인 박지솔 씨. 감사합니다.
응, 아무데나.
왜 먹고 있어? 응. 갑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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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성냥팔이 소녀들. 한 번에 붙여야 되는데. 한다. 아, 진짜. NG 다시 이거 잘라.
잠시만, 내 폰 스토리를. 야.
자, 우리 다 같이 불까요, 여러분?
네.
아니.
아, 뭐라? 하나, 둘, 소원 빌고.
눈 떠도 돼요? 눈 떠도 돼요?
네.
하나, 둘, 셋.
와. 2021년
행복하게!
어리버리하게!
화이팅!
헐.
아니, 해야지.
와.
먹자.
이거 아니야?
응. 너 어제 입에 소리.
아, 허리 아픈데? 야, 혹시 나 허리 좀 밟아줄래?
이거 어디서 봤는데?
다 같이 학교 폭력 가자.
<laughs>
아니, 밑에.
아, 인형 때림.
진짜야.
나쁜 놈.
쓰레기.
니 어디 무장하나?
와, 나.